안정적으로 세계 곳곳의 전쟁과 테러, 국가 간 갈등과 그리고 오버투어리즘과 생태계 파괴, 그리고 불공정한 분배까지 관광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될 문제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지속 가능한 발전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관광을 통해서 이룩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이천십구 서울평화 공정관광국제포럼의 주제이기도 하시죠. 관광을 둘러싼 모든 주체가 상생하고 공존하는 것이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 유엔더블유티오를 비롯해서 국내외 전문가 그리고 관광업계 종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주신 만큼 관광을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의견 많이 제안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